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깨끗하게 씻는데도 불구하고 피로가 가시지 않는다면 아마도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일 수 있습니다. 첫째, 샤워 습관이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너무 뜨거운 물로 오래 샤워하면 피부의 유수분 균형이 깨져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려워질 수 있습니다. 체온보다 약간 높은 사십이 도 이하의 물로 이십 분 이내에 샤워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머리를 먼저 감고 몸을 씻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샴푸의 화학 성분이 몸에 남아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샤워볼은 사용 후 깨끗하게 헹궈 햇볕에 말리고 두 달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건강 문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하지 정맥류가 있는 경우 샤워 후에도 피로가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 정맥류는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피로감, 부종, 저림 등을 유발합니다. 셋째, 샤워 후 관리가 소홀할 수 있습니다. 몸을 완전히 건조하지 않으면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쉽고 이는 피로, 악취, 가려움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겨드랑이나 발은 꼼꼼히 건조해야 합니다. 또한 자극적인 바디워시 대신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 후에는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 피부를 보호하세요. 올바른 샤워 습관과 건강관리를 통해 더욱 상쾌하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